한동훈 전 대표가 왜 그 계엄 때 국회에 달려왔었던, 본인 목숨줄에 걸려서 달려왔었던 그 스탠스를 <laughs> 쭉 했으면 어땠을까? 고비만 잘 넘겼으면 한동훈은 지금 목갑을 달릴 것. 한 일주일 동안 혼란스러웠잖아요, 혼자. 그 다음에 탄핵 뭐 돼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셨거든요. 그 일주일이 저는 너무나도 아쉽다. 하지 않았으면은 이 그냥 빅포가 아니고 빅원이 될 수도 있었을 텐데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한동훈의 탄생이 윤석열로부터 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솔직히. 갑자기 법무부 장관이 됐어요. 당대표 나갔을 때 약간 비윤 반윤식으로 좀 나가기는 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윤석열의 그림자로부터는 완전히 벗어나기 어려운 한계가 하나 있고, 같은 검찰 출신이라는 한계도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사람들도 어, 한동훈한테 저런 모습이 있었는데 깜짝 놀라면은 많은 중도층에 있는 분들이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까. 좋은 후보를 내기 위해서는 뭐 그것도 한번 고려해 볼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번엔 국민의힘 얘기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자, 김문수 후보가 곧 결심을 할 것 같아요. 지금 주위에서 자꾸 이렇게 나와라 나와라 하는 분위기인 것 같기도 하고. 자, 김문수를 비롯해서 빅포라고 하더라고요. 빅포. 김문수, 홍준표, 오세훈, 한동훈. 예. 저 여기서 궁금한 게 당원 현재 그 후보를 선정하기 위해서는 당원 칠십, 국민 삼십이잖아요.
오십, 오십이에요.
오십, 오십입니까?
예.
아, 오십, 오십. 김문수 후보가 지금 뭐 장관이죠. 지금은 조금 많이 내려오긴 했지만 여전히 당원들의 지지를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네.
예. 지금, 지금 같은 그런 지지세가 계속 갈 수 있을까요?
어, 두고 봐야겠지만 저는 뭐 지속적으로 얘기해 온 게 김문수 장관이 가지고 있는 그 지지세라는 것은 국민의힘 당원들의 어떤 열망을 한 부분 확실하게 음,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체가 있는 지지였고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 이후에도 어느 정도 그게 막 확 사그러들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탄핵 결정 이후에 국민의힘 당원들은 항상 이제 전략적 판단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결국 본선에서 어, 민주당 후보와 대적해야 하, 할 후보를 우리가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봤을 때 당원들이 전략적 판단을 하면 과연 김문수 후보를 계속 지지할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여론 추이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저는 다른 후보들보다 김문수 장관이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지지세라는 것은 굉장히 실체가 있고, 그래서 저는 경선판이 본격적으로 만약에 벌어진다면 김문수 장관과 한동훈 대표 사이에 어, 경쟁 구도가 좀 두드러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제 우리 이제 이제 결국 여당 이재명 대표하고 싸워서 누가 더 잘 싸울 것이냐, 이제 중도 확장성 얘기에서는 한동훈이 우세할 것이다. 한동훈 전 대표가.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당심에서는 김문수 장관이 우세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당 얘기는 뭐 여당 그 우리 유재하 위원장 얘기는 그렇게 듣고요.
네.
예, 상대당이 좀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아, 우선은 첫 번째 빅포라고 하셨잖아요.
네.
좀 almost the same, 고만고만하다. <laughs> 뭐 almost the same four라고 하고 싶고요.
외신을 많이 보시더니 발음도 또 이렇게 더 좋아지셨어요.
어, 영어를 어, 어, 어.
아, 저 영어 전공이에요. 영어 교,
아, 그렇, 그런가요?
아,
아,
교사 자격증 있습니다.
아, 그래.
진짜.
저희가 영어를 한번 또 배워야겠는데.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그냥, 그냥 중학교 수준밖에 안 되고요. 근데 아무튼 그냥 고만고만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나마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왜 그 계엄 때 본인의 첫 번째 국회에 달려왔었던, 본인이 목숨줄에 걸려서 달려왔었던 그 스탠스를 <laughs> 쭉 했으면 어땠을까? 근데 중간에 왜 한덕수와 같이, 아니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거 저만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까지 계속 이 얘기를 쭉 하고 계신데,
이거는 어, 동아일보였나? 아무튼 이건 한겨레도 마찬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매섭게 분석한 기사, 이것만 가지고 기사가 있었어.
음.
그러니까 그게 고비만 잘 넘겼으면 한동훈이 지금 몸값은 다를 거다. 근데 그때 왜 한 일주일 동안 혼란스러웠잖아요, 혼자. 그 다음에 탄핵 뭐 돼야 된다라고 이제 일주일 동안 혼란스럽다 이렇게 주장을 하셨거든요. 그 일주일이 전 너무나도 아쉽다. 그러지 않았으면은 이 그냥 빅포가 아니고 빅원이 될 수도 있었을 텐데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냥 지금 김문수 장관이 국민의힘 측에서 탄핵된 윤석열 지지자들의 지지를 받아서 좀 지지율이 아직도 좀 버틴다면은 민주당 입장에서는 김문수 장관 대선 토론이 되겠습니까, 그분이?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전 매번 말씀드리지만 내란 동조 세력자가 지금 현재 여당, 여당이라고 하긴 또 그렇네요. 대통령이 없어서. 아무튼 국민의,
예, 이제 여당 아니래요.
어, 그러네요.
국민의힘이, 국민의힘의 대선 주자로 나오는 것도 되게 불행한 일인 거고, 최소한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그래서 좀 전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도 전 한동훈 전 대표가 지금 어떻게 그 개헌 얘기를 또 하셨더라고요. 그런 하나만한 얘기 말고 본인의 이야기를 뭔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뭐 이번 주에 여의도에 또 대선 캠프를 꾸린다고 하니까 좀 더 메시지가 지금 뭐처럼 약간은 소극적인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피력을 하겠죠?
그렇죠. 이제 이제까지는 뭐 탄핵 여부가 결정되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뭔가 메시지 내기는 어려운 어, 측면이 있었고, 이제 경선이 본격적으로 시작돼서 한동훈 대표가 경선에 참여를 하면 어, 이것저것 정치적인 메시지뿐만 아니라 정책적으로 본인이 가지고 있는 비전이라든가 이런 거 적극적으로 낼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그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또 분위기도 좋은 게 김화진 국민의힘 국민통합위원장 뭐 이분은 한동훈이 대, 한동훈 전 대표가 후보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강원도에서도 또 어떤 또 위원장분이 얘기를 했고 전화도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김종혁 최고위원의 얘기를 들어보면.
예, 예. 뭐 아무래도 그 경선이 벌어졌고 대통령 탄핵이라는 그런 중대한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것도 팔 대 영으로 있었기 때문에 당의 민심이 지금 굉장히 요동치고 있는 것 같고요. 저는 특히 김화진 그 전남 도당위원장이세요. 그분이.
예.
그 굉장히 오랫동안 어, 호남 지역에서 활동을 열심히 해온 분이고 친윤 성향이 굉장히 강했던 분입니다. 이제 그분이 뭐 개인 자격이지만 한동훈 대표를 지지한다고 말씀을 해주신 것, 그리고 함경우라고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인데 함경우 전 당협위원장입니다. 이제 김기현 대표 체제 때 조직부총장을 하셨던 분이고, 사실 저도 당협위원장 면접 볼 때 그분한테 봤습니다. <laughs> 예, 그 정도로 사실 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셨던 분인데 그분도 한동훈 대표 지지 선언을 했어요.
야. <laughs>
그러니까 친윤 성향이었다고 일컬어지는 분들이 조금씩 한정, 한동훈 대표를 지지하는 걸 봤을 때 어, 당 민심이 많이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동훈, 제가 그냥 조금 첨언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한동훈의 탄생이 윤석열로부터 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솔직히. 갑자기 법무부 장관이 됐어요. 그때 법무부 장관 예상하지 못했는데 됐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의 등을 지고 또 비대위원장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어, 대, 그 당대표 나갔을 때 약간 비윤 반윤식으로 좀 나가기는 했, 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윤석열의 그림자로부터는 완전히 벗어나기 어려운 한계가 하나 있고, 그리고 같은 검찰 출신이라는 한계도 조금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고 이것 또한 많은 언론에서 나왔던 부분이거든요. 이거를 좀 잘 좀 세게, 아니면 지혜롭고 세게 조금 극복하면은, 글쎄요, 저, 저 같은 사람들도 어, 한동훈한테 저런 모습이 있었는데 깜짝 놀라면은 많은 중도층에 있는 분들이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까. 저 이것까지 말씀드리고 싶지 않았는데 <laughs> 그래도 그거는 좋은 후보를 내기 위해서는 뭐 그것도 한번 고려해 볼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한덕수 총리 추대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뭐 <laughs> 일국의 국무총리를 지내신 분이고 대통령 권한대행을 지내신 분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역할과 해온 일들을 보시면서 아, 대통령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어, 저기 지지를 할 수는 있겠지만 추대라는 것은 경선 같은 거 없이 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요, 어디서
그건 지금 현재 민주당 구조에서나 가능한 일이지.
근데 국민의힘 내부에서 지금 이 추대론이 솔솔 나오고 있거든요.
아, 그거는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그거는 정말 일각의 주장일 뿐이지, 뭐 경선 참여를 하신다면야 그거야 얼마든지 가능한, 이제 당원, 당에 가입하시고 아직 당원이 아니실 테니까 정당 가입하시고 경선에 참여하시는 거야 얼마든지 우리가 문을 열어놔야 될 일이지만, 추대는 지금 너무 기라성 같은 후보들이 계신데 어떻게 추대가 가능하겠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직을 사퇴하고 바로 대선 레이스에 들어가겠죠. 근데 갤럽 여론조사를 보면 누가 나와도 이재명 대표한테는 지금
네.
게임이 되지 않아요. 지금 여러 명을 놓고 했을 때도 사십 퍼센트거든요. 근데 일 대 일로 했을 때는 아, 여-, 그리고 여러 명을 놓고 했을 때 사십 퍼센트인데 이 빅포, 국민의힘 빅포를 다 합해도 이분의 일이 안 돼요.
음.
이게.
그러니까 almost the same이죠.
예. 그런 상태에서 지금 저는 약간 의아한 게 있어요. 김두관, 김부겸, 김동연, 박용진은 불출마했죠. 이분들 이게 자꾸 출마 선언을 한다는 거예요. 예, 이게 정말 그 뭐라고 하셨죠?
아, 그게
그때 모래, 모래 한 톨.
응?
어, 모래 한 톨.
네? 아, 이 출마 선언하신 분들이 무례한 토론은 아니죠. 네. 이 출마 선언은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존재감입니까?
아, 아, 이분들은 본인이 이제 대선 후보로서 <laughs>
<laughs> 목소리 떨리신다. <laughs> 갑자기 바이브레이션을 노래하시는 줄 알았어요.
떨었나?
<laughs> 목소리 쇼츠 나왔네.
<laughs> 아니, 떠는 건 아니고, 아니요, 떠는 건 아니고요. <laughs> 이분들은 본인이 신념이 있겠죠. 뭔가 확고한 철학이 있으신 거고. 그리고 민주당이란 경선 과정이 있는데 출마하지 않는 것도 안 되죠. 그렇죠. 본인이 이제 선거 하, 출마하겠다라고 나오지 않는 것도 있으면 안 된다.
예.
그리고 저는 오히려 개인적으로는 김두관, 김부겸, 김동연 말고도 더 다른 후보들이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다른 후보. 와, 대선 후보로서 저 사람을 여태까지 생각하지 않았는데 저런 모습이 있었네. 오 년 뒤에 한번 생각해 봄직하겠다. 아니면 오 년 동안 우리가 당신을 한번 지켜보겠다. 이런 인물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더 치열하게 서로 이렇게 막 핥고 그런 것이 아니고 어, 대선 후보로서 되게 철학적으로 정책을 정말 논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뭐 그렇게 철학을 논의할 수 있는 장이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민주당은 워낙 강력한 주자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경선 과정은 있잖아요. 경선 과정은 있으니까 경선 과정에 토론회가 있고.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예. 민주당에서 아마 경선이 그래도 좀 흥행을 끌어야 될 거 아니에요. 대중의 그 이목을 집중시켜야 될 텐데 지금 현재로서는 그럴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아마 다양한 후보들이 나와서 뭐 여러 가지 이제 백가쟁명식으로 이렇게 좀 펼쳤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을 텐데 현실적으로 좀 현재로서는 어려워 보입니다.
예.
근데 다만 아까 이재명 대표의 지지율에 대해서 언급하셨지만 이 육십 일 안에 치러야 되는 짧은 이 조기 대선의 특징이 그 사이에 여론이 정말 롤러코스터 타듯이 변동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은 이재명 대표가 뭐 절대 강자처럼 보이지만 다른 분들이 너무 섣불리 포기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 정권 교체 여론에 비해서 민주당 지지율 그리고 이재명 대표 개인의 지지율이 못 미칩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그 확장성 문제에 대해서 한계에 봉착한 것이 아닌가. 그게 이재명 대표한테도 과제일 텐데요.
어, 그런 부분을 또 국민의힘 주자들은 파고들어서 또 여론이 한번 요동치길 기대해 볼 만하고요. 지금은 아직 이번 대선은 뭐 거의 다 이미 끝났다라고 이렇게 단정하고 가기에는 너무 초반이라 그 사이에 별로, 별일이 다 벌어질 수 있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뭐 여론 생물과 같기 때문에 국힘은 독자 후보를 내지 말아야 된다. 사태의 책임을 지고 김웅 전 의원까지 내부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유재화 위원장 얘기를 듣고 싶어요.
네. 그 김웅 전 의원님은 국민의힘 소속 의원이셨죠.
예.
말씀의 취지를 이해는 합니다. 왜냐하면 국민의힘 소속 대통령이 위헌 위법한 계엄을 선포했고 그로 인해서 파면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소속 정당인 국민의힘이 어떤 방식으로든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은 맞습니다.
네.
다만 그 책임을 지는 방식이 과연 대선에 후보를 안 내므로써 어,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의 정권을 헌납하는 방식이어야 하느냐에 대해서는 저는 이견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김웅 전 의원의 글에 보면 거의 뭐 이경 대변인께서 하셨던 말씀 비슷한 말씀을 하시는데 국민의힘은 어, 뭐죠? 뭐 계엄 부역 정당이라고 했던가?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거 제일 부역자라고 하셨던가?
제일 부역자. 예.
하여튼 그런 말씀은 저는, 저는 과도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왜냐하면 십이월 삼일 날 계엄이 해제된 데에는 한동훈 대표를 필두로 열여덟 명의 국민의힘 의원들이 함께 참여를 했고요.
예.
그리고 탄핵소추안 의결 당시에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저는 국민의힘은 비록 어, 계엄을 선포한 대통령을 배출한 정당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계엄을 저지한 정당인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입장에서 또 그로 인해 한동훈 대표가 당대표직에서 쫓겨나기도 했고요. 그리고 비록 많은 당원분들이 목소리를 크게 내진 않으셨지만 그 한동훈 대표의 입장과 당시의 국민의힘의 입장을 지지하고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고 계시는 많은 당원분들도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은 섣불리 뭐 제일 부역자니 우리는 후보를 내지 말아야 한다니 하는 그런 자멸적인 생각을 하는 것은 저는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런 자기 부정보다는 그 당시에 그 자리를 지켜주신 분들의 용기를 딛고 우리가 다시 일어서야 될 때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선긋기가 제가 볼 때는 필요한데 사실 탄핵을 저지했다고 보기에는 너무 그 숫자가 미미했고 그 이후의 발언도 정말 그 찻잔 속의 태풍 같은 역할에 불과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우리는 그때 국민의힘과 다르다. 오직 정당의 목적은 정권을 잡는 게 정당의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좀 아쉬움이 있긴 있어요.
국민의힘 측에서 지금 뭐 공통적으로 비슷한 뉘앙스가 뭐냐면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비판 감수하겠다, 그리고 책임지는 모습을 보이겠다예요.
책임지는 모습을 보이겠다. 말은 좋습니다. 어떤 책임을 뭐 어떻게 지겠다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굳이 비판을 하지 않을게요. 왜냐하면은 김웅 전 의원, 김웅 의원이 뭐 벼룩도 낯짝이 있어야지 이렇게 이미 더 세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는 비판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그 얘기를 했더라고요. 국민의힘도 당헌 당규가 있잖아요. 당규 제구 장에 그러니까 어, 선거법 위반으로 재보궐선거가 치러질 경우에는 최고위원 의결을 거쳐서 후보를 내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 당규에 들어가 있어요. 그럼 만약에 전, 진짜로 우리가 책임을 지겠다라고 하는 거면 전, 그러니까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그 근거는 우리 당의 당헌 당규의 근거에서 이러이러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후보를 내지 않겠습니다. 아주 아픈 마음으로 후보를 내지 않겠습니다. 다, 그, 다, 그 대신, 그 대신 뭐, 뭐 무소속으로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의 각자 개별적으로 지지하는 거에 대해서는 비판을 말아주십시오라든가 그 다음에 지선 아니 그 다음에 총선은 우리 어떤 모습을 보이겠다. 약간 미래지향적인 뭔가 메시지를 내면 모를까. 지금 책임을 지는 모습을 보이겠다라고 말뿐이에요. 말풍선입니다. 무슨 책임을 지겠냐. 이거에 대해서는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그래서 후보, 제가 이런 비판을 해도 국민의힘은 후보를 낼 겁니다. 아주 뻔뻔스레 후보를 내고 우리가 언제 윤석열을 지지했냐라는 식으로 우리가 언제 기각이나 기각 말고 또 뭐, 뭐라고 했었죠?
각하.
각하를 얘기했냐, 윤석열 각하를 얘기했냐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렇지만 저는 김웅 전 의원 좋아하지는 않은데 이번 메시지는 뭐 무슨 원한이 있었는지 어땠는지 참 괜찮은 메시지였구나라는 생각은 합니다.
더 뭐 하실 말씀?
후보를 뭐 제가 짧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책임을 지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할 수 있는데 그중에서 하나가 후보를 내지 않는 방식인 것도 사실이죠. 후보 내지 않을 경우에 이번 대선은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이 백팔 석 보유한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이 후보를 내지 않으면 이번 대선은 정말 그때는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이 헌납하는 겁니다. 그게 과연 책임을 지는 방식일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집요한 토크쇼 여기서 마쳐야겠네요. 다음에는 어쨌든 뭐 지난주에 얘기했던 대로 탄핵 그 이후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아마 본격적인 대선 얘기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집요한 토크쇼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